그 맘은 행복이었소. 이렇게 내게 다가온 사랑.
나만의 파라다이스, 사랑이 피어난다. 진을 꿈꾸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소장입니다. 자, 오늘부터 진행되는 우리 황영웅님 서울 콘서트 올림픽 홀 대단히 축하드리겠습니다. 뭐 자리가 없다고 하는데요. 아참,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비밀인데요. 제가 울산 가서 보니까 친구들을 데리고 가기로 해서 티켓팅을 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아파서 못 온다는 분들이 몇 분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예매처 티켓은 없지만서도요. 예매처 앞에 가시면은 공석인 티켓을 구입가로 판매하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이 몇 분 있습니다. 제가 그때도 보니까 한 열 분 정도 되더라고요. 혹 그래서 그분들 만나시면은 현장가로, 비싼 가격이 아니라 현장가 구매가로 주십니다. 그거 한번 구매해 보시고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알앤비 가수 유리님이 우리 가수 황영웅님에 대한 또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내일 또 앨범이 나온다고 해서 제가 그것도 홍보 조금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황영웅님에 대한 음색, 어떤 특징이 있는지, 또 황영웅님은 어떤 색깔을 갖고 있는지, 또 기존에 응원했던 모습 제가 영상 종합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자, 알앤비 가수 유리님, 황영웅씨 응원 영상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유리입니다. 우리 황영웅 씨 지난 수원 울산 콘서트 전석 매진이 되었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이번 서울 콘서트도 매진이 되었다고 하네요. 파워가 대단한 것 같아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멋진 콘서트로 많은 팬분들에게 감동을 안겨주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따끈따끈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유리! 제 앨범도 어, 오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나와요. 플라워라는 신곡인데요. 어, 이 곡은 피아니스트와 함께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곡입니다. 어, 플라워라는 이 노래를 들으시면 마치 영화 속 판타지 그런 장면들이 떠오르는 그런 깊이 있는 발라드 팝 곡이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유리의 플라워 들으시고 여러분 앞으로 꽃길만 걸으세요.
요즘에 또 워낙 트로트 가수들이 많이 사랑을 받는데 황영웅 가수도 중저음을 기반으로 해서 대호 선생님 이후로 또 최고의 중저음 가수다라는 평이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근데 우리 유리 씨가 봤을 때 황영웅 씨의 매력, 음색은 어떤 것 같아요?
황영웅 씨는 정말 그 약간 처음에는 어 무슨 성악을 전공한 줄 알았거든요. 막 베이스를 딱 가지고 있어서 아 그럼 이게 타고난 거라면 어 정말 대단하다, 대단한 그 달란트를 받았다는 그런 마음을 받았고요.
음, 으로 많이 했다고요.
굉장히 노래가 편안하게 들리면서도 자기가 전달할 거는 딱 팩트 있게 다 전달이 돼요. 그래서 거기에서 되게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공부가 되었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미스터 트롯 투나 불타는 트롯맨이 주목을 받았는데 거기에서 유일하게 콘서트를 먼저 하고 또 육 회, 십이 회 공연을 전에 매진을 시켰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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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대단한 거죠.
정말 대단하죠. 요즘 너무 불황이고, 진짜 많은 사람들이 그 이제 조금 음악을 조금 이렇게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콘서트를 그렇게 이제 막 이렇게 시작하시는데도 불구하고 매진이 되는 건 쉽지 않거든요.
음. 네. 음. 네.
정말 오래된 그 선배님들도 제가 친한 선배님들도 콘서트 보면은 야, 이거 어떻게 막 안 돼가지고 걱정된다고 소규모도 되게 걱정 많이 하시고 불안해하세요.
음. 네.
삼십 년 이상 되신 선배님들도.
어.
네, 근데 이제 굉장히 쉽게 매진된 거 보면서 와, 앞으로의 역량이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이제 지에프랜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틈틈이 자신의 노래를 업로드하는데요. 혹 여러분들 이번 인터뷰가 들어보시고 좋다라면은 우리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유, 안녕하세요. 알앤비 가수 유리님.
네, 안녕하세요.
요즘도 바쁘시죠?
아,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네. <laughs> 아, 저요? 저 계속 이제 올해 십이월에 또 이제 제가 컴백을 앞두고 있어서 꼭 좀 마무리 좀 하고 있는 상태에 있어요.
네. 네네네네. 우리 가수 유리 씨는 또 작사, 작곡 뭐 많이도 하는데 요번에도 직접 작사, 작곡 하신 건가요?
네. 네. <laughs> 이번에, 아, 제가 작사, 작곡을 아, 원래 하지만 리메이크 하는 앨범이에요.
음. 네네네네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제, 뭐 제 개인곡은 아니고 리메이크 앨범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네. <laughs>
네. 자, 그럼 또 이제 오늘 또 제가 전화드린 이유는 우리 가수 유림도 응원하고요. 그리고 또 우리 가수 황영웅님 요즘 주목을 받고 있어요.
네. 와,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음, 음악은 들어보셨어요?
네. 사실 저도 가수고 이제 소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항상 음악을 들을 때 그냥 듣기보다는 이 가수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이 가수가 어떻게 매력이고 계속 듣고 싶게 만드는 걸까라는 걸 분석하면서 듣거든요.
음. 네네네네.
네, 우리 황영웅님은 음악을 들어보니까 와, 진짜 클래식과 성악을 해도 굉장히 잘 하겠다 싶을 정도로 목소리가 굉장히 타고났잖아요.
음.
근데 창법 자체가 그냥 이렇게 굉장히 막 후반부에서도 너무 이렇게 편안하게 들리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진짜 여러 곡을 들었을 때 보통 한 열두 곡 정도 들으면은 좀 질릴 수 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중독성 있게 계속 듣고 싶어지고 하나도 귀가 아프고 시끄러운 느낌이 아니라 너무 편안하게, 편안하게 부르면서도 감정을 다 유입할 수 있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음. 이야, 역시 우리 또 천재 가수 유리 씨가 또 우리 천재 가수 황영웅 씨를 알아보는군요.
<laughs> 역시 이름대로 가나 봐요. 영웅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번에 또 보니까 우리 가수 황영웅 씨가 첫 번째 미니 앨범을 냈는데 요게 오십만 팔천삼백 장이 팔리면서 한터 차트 골든벨을 바로 수상했어요.
네. 네. 엄청 뜨겁더라고요.
음.
가사도 굉장히 시적이고 요즘 가사들이 너무 이제 노래들이 아이돌이나 막 트로트들도 그렇고 굉장히 원색적으로만 하고 자극적으로 해야지 사람들의 시선을 이끄는데 우리 황영웅님은 가사는 시인이 쓰는 것처럼 굉장히 시적인 표현을 해서 많은 어르신들이나 칠공팔공이나 이렇게 어르신들도 들을 음악이 없다.
그렇죠.
굉장히 슬퍼하시는 이 시대에 되게 시적인 감성으로 되게 마음을 탁 터치해주는 그런 또 수필 작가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너무 이, 이 분위기에 참 잘 어울리는 음악이 나와서 저도 개인적으로 참 반가웠어요.
네네네. 네, 특히 우리 가수 황영웅 씨는 또 머먹하더라는 이유로 또 뭐 유튜버에게 공격을 받기도 했었는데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그 요번에 또 우리 또 오는 십이월 십육일 십칠일이라는 고양 킨텍스 콘서트가 또 요게 오픈하자마자 일 분 만에 춘상 매진이 됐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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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 요즘에 이제 코로나 시기에 이제 콘서트들을 많이 사람들이 원하고 원하지만 이렇게 내- 내자마자 이렇게 매진이 되긴 쉽지 않거든요. 저도 공연을 많이 하는 입장에 봤을 때.
그렇죠. 네네네.
근데 이렇게 어 정말 영웅답게 거의 뭐 한 열 석 이, 이 밖에는 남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네, 그것도 사실은 매진이 됐다가 조금 나왔다 또 매진돼 버렸어요.
다 네. 네. 그래서 진짜 팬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고 또 무엇보다 커버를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네.
커버를 어, 좀 죄송스럽지만 원곡자 가수의 노래보다 그 노래가 아, 이 노래가 이렇게 좋은 노래였나?
네.
이렇게 막, 예, 들을 정도로 자기의 그 색깔이 강하다 보니까 리메이크도 리메이크가 아닌 원작자보다 더 자기만의 것으로 해석을 잘해서 굉장히 기대가 되더라고요.
음. 음. 네.
어, 멋졌어요, 정말.
자, 이제 또 우리 또 유리 씨 하면 또 독실한 크리스찬으로서 봉사도 많이 하시는데 우리 가수 황영웅 씨에게 응원의 메시지 후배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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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의 사업을 열심히 일을 하다가 육 년 만에 직장을 딱 그만두고 이 가수로서의 무대로 돌아온 걸로 들었거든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영웅 씨의 그 앞길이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힐링을 주는 영웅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음.
기회가 되면 또 같이 콜라보도 할 수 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앞으로도 저도 물론 저보, 제가 더 먼저 데뷔를 했지만 그래도 항상 저도 배우는 마음으로 영웅 씨의 음악을 들으면서 제가 또 배울 거가 있을까 많이 연구하면서 저도 노래하겠습니다. 우리 영웅님 앞으로도 더 이제 잘 될수록 더 이렇게 또 안 좋은 일도 또 있는 걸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다 시간이 해결해 주니까 항상 좋은 것만 어, 생각해 주고 항상 관심이 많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요. 네.
앞으로의 행, 어, 앞으로의 행복 기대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또 그리고 이제 가수 유리 씨도 사실은 또 유튜브도 하시잖아요.
네.
네. 또 저희 또 파라다이스 팬들이 또 응원할 텐데, 예.
네. 아, 사실 유튜브 제 제목이 좀 어려워서 지에프 뮤, 지에프 랜드인데 제 인생의 좌우명이 갓 퍼스트예요.
네네. 네네네네네.
하나님 먼저라는 지에프 그거의 약자예요.
아, 그래서 지에프구나.
네, 그래서 어렵긴 한데 지에프 기억해 주시고 랜드 나라, 그래서 지에프엘에이엔디 지에프랜드 구독해 주시면 저도 열심히, 어, 음악 선보이고 라이브도 종종 하니까요.
네.
같이 친구 맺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가수 황영웅 씨를 사랑하는 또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하신다면요?
네. 네, 팬들이 있기 때문에 가수는 존재해요. 어, 우리 팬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항상 가수분 응원해 주시는 그 사랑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감사함을 잊지 않도록 저도 영웅님도 열심히 그대 위해 노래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리메이크 한다고 했잖아요.
굉장히 이렇게 좀, 어, 가슴 저려지는 그런 애타는 그 발라드 노래라서요. 제가 뜨겁게 열창했으니까요. 나오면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랄게요.
음. 아유, 저도 응원 많이 드리고 나오자마자 십이월 달 그냥 전 국민에게 사랑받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권영찬, 어, 오라버니, 저 개인적으로 진짜 팬입니다.
네.
<laughs> 정적으로.
네, 우리 사랑하는 유리 씨 주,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요.
네. 네.
언제든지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바쁜데 이렇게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